지난해 디지코를 통해 최대 실적을 기록한 KT가 글로벌 공략을 가속화합니다. KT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인 MWC 2023에서 프라이빗 5G, 기업 전용 5G 코어 온 클라우드 기술을 비롯한 차세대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글로벌 ICT 기업들과 손잡고 세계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목표입니다. KT는 MWC 2023에서 인텔과 와이파이7 시장 진입을 위한 기술 협력, 노키아, 메가존 클라우드와 프라이빗 5G 사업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싱가포르 1위 통신사인 싱텔과는 AI 기반의 디지털 물류 솔루션을 통해 글로벌에 진출하고, 필리핀 인터넷 업체와 현지 디지털 전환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고 사업 개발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KT는 글로벌 ICT 기업들과 협업을 통해 해외 점유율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해 연간 매출 25조를 처음으로 돌파하며 글로벌로 사업 영역을 키우겠다는 의지입니다. KT 관계자는 KT는 MWC 2023에서 필리핀의 컨버지 ICT 솔루션즈와 필리핀 DX 사업 개발 협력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일본의 NTT 도코모와 오픈랜 생태계 확장을 목표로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등 글로벌 ICT 업체들과 협력을 강화했다라며 KT의 AI, 빅데이터, 클라우드에 기반을 둔 혁신적인 DX기술과 서비스들을 선보여 글로벌 무대 디지코 KT의 경쟁력을 각인시키는 계기로 삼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